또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참가자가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꿈을 잠시 접어야 했고 그리고 다시 도전하는 참가자의 무대도 있었습니다.
밤에도 사랑은 있어. 꿈을 꾸네.
제법이야.
오늘 밤에도 저에 누워 생각하네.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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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 끝이 없는 방랑을 하는 밤에는 별 따라 낮에는 꽃 따라 외로운 집시 여인.
자, 가수를 위해서 상경을 했...
이솔로몬 씨인데요. 대구 출신의 시인이자 작가예요.
시인이군요.
네, 근데 예전에도 원래 가수가 꿈이었답니다. 그래서 이십 대 때 상경을 했었는데 잘 되지 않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 상사가 시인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해서 시인의 길로 접어들고 이천십육 년도에 신인상까지 탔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전과 뒤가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정말 심사위원들이 극찬을 했고요.
어.
본선 진출을 했습니다.
시인이 아니라 배우셨을 것 같아요, 지금.